안녕하세요, 유미코 용수입니다. 자, 뭐 제가 텀을 한 사 일 주질 않는다. 예, 한 사 일 동안 못 올렸습니다. 못 올린 게 아니고 이틀 전에, 예, 보통 제가 금요일, 토요일은 제가 올리는 걸 좀 꺼리고요. 예, 보통 다 뭐 이렇게 낚시 준비라든지 뭐 캠핑 준비, 등산 준비 하신다고 이제 뭐 토요일이나 금요일 정도는 제가 꺼리고, 제가 목요일이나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, 어, 올린 게 전부 다 품절이 돼버렸어요. 예, 요즘 뭐 구십오까지도 다 품절, 그냥 쓰리, 쓰리를 해가 버리는데, 구십오 입는 분들도 그냥 이제는 뭐 최저가 찾아서 그냥 아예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. 예. 아이템을 한 열 개 정도, 아, 정말 좋은 아이템들이었는데 지금 그냥 품, 일시 품절입니다. 일시 품절이라는 건 뭐 땡처리가 일시 품절이라는 건 없고요. 자, 앞에 보이는 바지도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, 어, 지금 뭐 등산, 캠핑 브랜드, 뭐 등산 브랜드, 낚시 브랜드 뭐 다 합쳐가지고 아마 지금 판매 현재 시판 중인 재고가 남아있는 바지 중에서 가장, 예, 품질이라든지 가성비라든지 성능 모든 걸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가장 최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지금 이제 뭐 물가 많이 올랐는데 의류계 쪽에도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. 신품, 신상, 예, 많이 올라 있고, 뭐 땡처리 하는 거는, 예, 갑자기 뭐 그냥 사라진 경우가 대부분이고요. 예, 지금 뭐 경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저렴한 거 많이 찾으시죠. <coughs> 자, 뭐 바지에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건 제가 뭐 누차 말씀드려도 딴 거 없어요. 예, 바지 기능이 들어가 있다. 뭐 기능성 바지, 일반적으로 우리가 착용하는 바지는 뭐고 기능성 바지는 뭐냐? 예, 그냥 기능성 바지는 뭐 여기 들어오셔서 보시면 돼요. 예, 이런 기본적으로 그냥 스트레치입니다. 자, 스트레치, 뭐 방수 기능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스트레치 기능이 없기 때문에 바지를 입체 패턴으로 제작해서 움직이기 편하게 만들고요. 방수 기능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착용하는 뭐 등산이나 낚시 다니면서 하는 거는 신축성, 일단 신축성부터 보면 돼요. 예, 신축성. 앉았다 일어났다, 뭐 굽혔다 움직였다, 뭐 산을 탄다, 갯바위를 탄다, 능선을 탄다. 예, 그냥 편하면 돼요. 예. 흡속 건조 뛰어난 거, 예, 땀 흡수율 빨라가지고 쾌적하게, 예, 하체도 만만치 않죠. 하체에서 땀 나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. 예. 자, 이런 기능이 있으면 되고요. 뭐 이거보다 이제 더 원한다 그런 건 이제 비가 오는 날씨, 뭐 이런 날씨들, 예, 비 오는, 비 내리는 날씨, 이런 날씨에는 이제 또 뭐 방수라든지 발수가 되는 기능이 필요한 바지가 꼭 필요한데, 뭐 내일 모레 화요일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네, 또 그 외에 비 소식이 없는 날들에는 상관이 없어요. 자, 뭐 출시 가격 뭐 의미는 없지만 출시 가격 상당히 비싸게 출시를 했습니다. 이 브랜드 자체가, 데니스 브랜드 자체가 상당히 품질도 완벽하게 만들면서, 어, 지금 제가 추, 추천하는 뭐 지금 잠깐 뭐 이렇게 보면은 블랙만 뭐 팔십육, 예, 뭐 그리고 뭐 블루 같은 경우는 뭐 팔십이, 팔십사, 팔십팔, 뭐 입맛대로 사이즈 다 있어요. 예, 팔십이, 팔십사, 팔십육, 팔십팔 뭐 사이즈 입맛대로 다 있습니다. 뭐 만 팔천 원. 예.
일반적으로 만 팔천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, 어, 얘 지금 신상으로 나온 바지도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. 최소한 다 십만 원 이상씩, 예, 십만 원 이상이 다 판매를 하고 있어요. 다른 브랜드, 타사 브랜드들도 지금 뭐 바지, 예, 이런 기능에 이렇게 나와 있는 바지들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, 어, 다 그렇게 나와 있고요. 일반적으로 바지들, 예, 어, 신상이나 뭐 금방 나온 바지 구매하면 좋은데 가격이 비싸요. 예, 다 십만 원 넘게 이십만 원대 바지도 뭐 즐비하고요. 자, 얘는 출시 가격이 한 이십오만 원, 이십, 이십오만 원 중반에 출시를 했고, 상품명도 지금 상당히 많이 있어요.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 데니스 뭐, 예, 골프 브랜드지만은 항상 제가 말씀드린 낚시나 등산 브랜드에서 사이즈가 다 있고 내가 원하는 바지가 없다 하실 경우에는 등산 브랜드, 골, 낚시 브랜드 외에 골프 브랜드도 똑같이 기능성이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찾아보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. 예, 단돈 뭐 만 팔천 원이라고, 감히 단돈 만 팔천 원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. 데니스 유일 바지라고 치시면 돼요. 데니스 유일 바지. 예, 데니스 유일 바지. 자, 데니스 유베일 바지라고 치시면 돼요. 데니스 유베일 바지. 예, 유베일 바지라고 치시면은, 어, 만원대 지금 이렇게 많이 떠 있습니다. 예, 판매처가 서른여섯 군데, 뭐 만원대. 예. 자, 만원대 치시고요. 뭐 특정 사이트 안 가르칩니다. 네, 특정 사이트 필요 없이 만원대, 뭐 내가 할인이 더 받는 곳이 있다 그러면 만원대 지금 뭐 한 세 군데인데 가격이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죠. 뭐 요 몇 군데 안 올라갔는데 기하급수적으로 뭐 두 배까지도 올라가 버립니다. 네. 뭐 상품평 뭐 많이 있으니까 상품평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 데니스 바지뿐만 아니라 티셔츠 그리고 자켓 같은 경우도 나오는 경우 땡처리로 나오는 경우 많이 착용을 하는데, 어, 뭐 이 가격에 이렇게 판매해도 될 정도냐 싶을 정도로, 예, 만족을 합니다. 그럼 이것도 지금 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 이 브랜드의 마저 이제 이익, 예, 최저 이익, 이제 이익 분계선은 이제 넘어갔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그냥 뭐 그저 가져가라는 식으로 내놓은 가격 같아요. 자, 필요하신 분들은 뭐 데니스 유베일 바지 치시면은 일반 뭐 시장표 브랜드도 지금 뭐 만원대 바지 밑으로가 지금 거의 없어요. 보면 이제 뭐 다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필요하신 분들 한해 가지고 착용감 편하고 품질 좋고 성능 좋은 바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좋은 일요일 되시고 미세먼지 또 기승입니다. 예, 호흡기 관리 잘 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